네, 떡작 라디오 디제이 떡작맨입니다. 현재 육아맘 공모전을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사연을 작성해 주셨는데요. 정말 떡작맨을 뭉클하게 만들었던 사연의 일부를 읽어드릴게요. 아기는 두 시간마다 팔십 밀리리터의 우유를 먹고 기저귀를 갈고 트름을 시키고 재우다 보면 다시 수유 시간이 왔다. 이 일상은 끝나지 않는 터널처럼 느껴졌다. 하지만 아기는 하루가 다르게 자라고 있었다. 엄마가 아기를 사랑하는 것보다 아기가 엄마를 더 사랑한다고 한다. 아기의 온 세상은 엄마이다. 처음 보는 세상, 온 세상인 나 엄마. 아기를 위해 오늘도 힘을 내야겠다. 사실 일 분 내에 육아맘 분들의 소식을 전하려다 보니까 좀 짧은 사연을 채택할까 고민도 했었는데요. 도저히 이 진심이 담긴 사연을 넘길 수가 없겠더라고요. 제가 댓글에 이 사연의 풀 내용을 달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. 네, 저희 공모전에 이렇게 좋은 사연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육아맘 분들을 위한 공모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육아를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일이라던가 기쁜 일, 더 있는 그대로를 공유하는 것 자체로 공모전 참여가 가능한데요. 심사를 통해 백화점 상품권도 드리고 있으니까 자세한 사항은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에서 확인해주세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떡작!